불가사의는 문명에서 많은 양의 생산량을 들여 만드는 건축물입니다. 유명하게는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이나 에펠탑, 자유의 신상 등이 있죠. 쉽게는 자원을 주거나 위인을 더 빨리 모집할 수 있게 하는 것들도 있고 게임 승리를 위한 외교 점수를 부여하는 등 게임 전반적으로 영향을 주는 요소입니다. 그런 불가사의 중 전투 유닛을 주는 불가사의도 있는데요. 바로 제우스 조각상입니다. 문명6에서는 뉴 프론티어 패스에 추가된 불가사의로 병영을 가지고 있는 주둔지 특수지구 근처에 건설할 수 있고, 건설하게 되면 궁수와 창병 각각 3마리씩 제공, 추가로 고대 성벽을 부술 수 있게 도와주는 공성추 지원 유닛을 하나 줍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해볼 컨셉 플레이는 불가사의를 주는 유닛과 초반에 주는 전사를 활용하여 어떠한 유닛도 만들거나 구매하지 않고 승리해볼 겁니다. 난이도는 제일 높은 신난이도, 속도는 온라인으로 정복 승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불가사의를 건설하기에 앞서 군사훈련이라는 사회제도를 열어야 제우스 조각상을 지을 수 있는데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창병 다음 유닛인 파이크병까지는 연구를 통해 해금할 생각입니다. 난이도가 난이도인지라 제우스 조각상을 만들 때 나오는 일반 창병 유닛들로는 정복하기가 어렵습니다.
일반인은 고장난
그 이후로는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신난이도의 경우 게임 시작 시 전사 5마리를 먼저 봤는데, 전사 유닛은 대기병 유닛 카운터이기 때문에 창병으로서는 불리한 싸움입니다. 그래서 이런 점을 좀 보완하기 위해 샤카를 지도자로 세웠습니다. 샤카는 창병 다음 시대 유닛인 파이크병을 대체하는 고유 유닛 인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피는 협동공격 보너스를 증가시키며 유지비용이 적습니다. 그리고 진급 경험치를 빠르게 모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주둔지 특수지구 건설 비용이 절반이고 사회제도상 다른 문명보다 군단 형성을 빠르게 할 수 있다는 점 등 전쟁할 때 주는 이점이 크기 때문에 정복 승리용으로 자주 사용됩니다. 아무튼 처음 도시에서는 건설자를 뽑아 근처 타일을 개발하겠습니다. 그동안 전사들은 야만인을 잡아야 합니다. 주변 야만인 정찰병을 잡아주고 기마병까지 잡아주면 유레카로 바로 청동기술까지 완성할 수 있게 됩니다.
청동 외교.
이제 기술이 열렸으니 평지 근처에 주둔지를 바로 건설하도록 하고 병영을 건설하겠습니다. 상대로 만난 지도자는 기타르잖아요. 초반 종교러시로 강한 문명으로 알고 있는데 치사하긴 하지만 종교 챙기면서 초반 정복 승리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점이 많으니 빼고 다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야만인 주둔지를 막타로 먹으면서 군사정통 기술을 유레카했습니다. 상대로 만난 국가는
ព្រះនាមជ័យវរ្ម័នទី7ហើយដែលប្រជានុរាស្ត្រខ្មែរយាងយើងឲ្យដឹកនាំពួកគេ
하필 크메르네요. 크메르는 많은 식량 산출량과 높은 신앙 보너스를 활용하는 1tier 문명입니다. 그냥 만나도 버거운 상대인데 일단은 계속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절 3개로 아마를 우리 편으로 만들었습니다. 보니까 전사들이 꽤 되는 것 같죠? 크메르가 성장하지 못하게 견제할 겸 전쟁을 걸겠습니다.
សង្គ្រាម
아마와 크메르가 열심히 싸우는 동안 제우스 조각상을 완성시키겠습니다.
신의 머리 위에는 올리브 왕관이 있었고 오른손에는 승리의 날개 달린 형상이 있었다.
코앞에 도시를 건설한 크메르 도시를 먼저 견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개같이 패배. 원거리병들로 강하게 저항하니 아무리 효과 떡칠 인피라도 점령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점령했다가도 어느 순간부터는 기술 격차 때문에 상대가 총 들고 싸울 때 저희는 창 들고 싸워야 할지도 모르거든요. 다시 56턴으로 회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문명으로 정복 승리하려면 솔직히 수도만 점령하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 궁수들로 어그로 끌어주고 아마를 경유해서 바로 수도를 점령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궁수들은 나오자마자 석궁병 화살 맞고 객사, 와중 도시국가 종주국이 끝나서 바로 국경 밖으로 쫓겨나는 상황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도 근처까지는 돌격했습니다. 근처에 농장도 깔려있고 인피 진급과 장군 효과만 잘 활용한다면 해볼만한 상황이 세상에 잊고 있었습니다. 크메르에는 원거리 공격하는 코끼리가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돔레이는 크메르의 고유 공성 유닛입니다. 솔직히 일반적으로 그렇게 막강한 유닛은 아니지만 성벽을 두르고 있는 상대 기지 앞에서는 엄청나게 든든한 병력입니다. 결국 몇 번이나 다시 도전해봤지만 쌍둥이 코끼리가 기둥만한 화살을 쏟아부으니 체력을 갉아먹으면서 개같이 털리고 맙니다. 아, 이렇게까지 추태를 안 보이려고 했는데 안되겠습니다. 여러분, 저번 영상에서 괴물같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문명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다른 의미로 괴물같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그 문명과 1대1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엘리오노르 영국입니다. 엘리오노르의 능력은 걸작을 모으면 다른 국가의 충성심을 낮추고 상대 도시를 우리 편으로 편입시키는 문명입니다. 플레이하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근처 국경에 있는 도시를 순식간에 삼켜버리는 문명입니다만, 문제는 도시를 삼키려면 많은 양의 걸작을 보유하여야 하고 효과적으로 점령하려면 스파이나 락밴드까지 활용해야 하며 다른 국가의 충성심이 낮아지는 암흑기 타이밍이 맞아야 그나마 활용할 수 있는데, 말씀드렸던 조건을 맞추려면 최소 중후반대이니 초중반은 무능력인 상태로 보내야 한다는 것이죠. 또한 도시를 삼켜 승리할 정도로 걸작이 모여있다면 거의 문화승리가 유력해진 상황이기도 하고, 그나마 프랑스의 경우 강력한 제국근위대와 샤토로 문화승리라도 확보해야 할 수 있는데, 영국의 엘리오노르 경우 부가적인 능력이 상관없는 느낌이라서 정말 깜찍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그래도 신난이도는 신난이도, 각종 혜택도 어마어마하고 초반 전사 한 마리로 야만인들과 엘리오노르 전사들도 상대해야 되니 이렇게 해도 쉬운 싸움은 아닐 듯 싶습니다. <laughs> 아무튼 다음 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으로는 건설자를 뽑아주겠습니다. 장인정신사회제도 유레카도 있고 도시개발을 빠르게 해놔야 불가사의 건설하기도 좀 편할 듯 합니다. 전사들로는 주변 야만인 도시를 찾아다니겠습니다. 야만인 전초기지 파괴와 야만인 3유닛 처치도 유레카에 있기 때문에 바로 하도록 하고, 건설자들로는 도시개간을 빠르게 해놓고 주변 야만인들을 처치하겠습니다.
이제 남은 턴 동안은 과학 올려주는 불가사의를 지으면서 턴을 보내겠습니다. 참고로 인피 업그레이드 비용은 온라인 기준 65원이니 최소 200원은 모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제우스 조각상을 건설했습니다. 참고로 이야기를 더 안 한 것이 있는데 제우스 조각상의 경우 1회 유닛을 주는 효과 말고도 대기병 유닛 생산 시 플러스 50%에 금 플러스 3을 줍니다. 창병 고유 유닛을 보유한 줄루랑은 좋은 조합의 불가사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뭐해, 대기병을 뽑지를 못하는데. 아무튼 만약 인구랑 생산력이 된다면 상업특수지구까지 건설해서 3특수지구 유레카 받는 것도 좋습니다. 정치 철학을 찍어서 과두제 정부를 열어주고 약탈 효과 플러스 50%를 더 받는 효과를 껴주면서 농장 약탈을 해서 체력을 더 받을 수 있도록 해놓고 유닛을 끌고 가서 정복 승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전쟁했을 때 그 국가 영토에 유닛이 있으면은 영토 밖으로 쫓겨납니다. 그래서 도시 감싸고 전쟁하는 전략은 불가능하다는 말이죠. 밸런스상 맞지 않기도 하고요. 아무튼 다행히도 엘리오노르 영토에 구멍이 몇 개 있네요. 병력들을 배치하고 바로 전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계약한 엘리오노르인데 도시 하나씩 점령하면 안 되나요? 라고 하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엘리오노르의 능력을 말씀드렸죠. 충성심 낮으면 바로 합병되는 거. 그래서 엘리오노르는 상황에 따라 점령하기가 꽤 까다로운 문명입니다. 일단 보통 점령 도시는 충성심이 낮은 데다가 특히 내정이 잘 되어 있어서 인구 격차가 있는 도시랑 붙어있다면은 2턴 3턴 내에 연속으로 도시를 먹는 게 아니라면 다시 엘리오노르의 도시가 되어버려서 무리해서 점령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런던에 전쟁을 걸고 빠르게 붙겠습니다. 궁수들은 집에 놔두면서 수비하도록 하고 샤카로 계속 찔러주면은 승리할 수 있게 됩니다. 보시다시피 엘리오노르 상대로도 꽤 아슬아슬했습니다. 주변 도시가 조금 더 가까웠거나 석궁병들이 있었거나 그냥 성벽 하나만 올라와 있어도 못했을 것 같은데 운이 좋았습니다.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승자의 얼굴은 시대에 따라 변할 수도 있지만 그 승자가 역사를 기록한다는 점은 변치 않습니다. 오늘날 당신의 행동은 영광스런 내일로 확고히 우리 민족을 인도합니다.